잘 구별하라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이 누나는 또 이 언니는 지금 뭘 하고 있는 사람이죠? 어? 뭐 한 사람이에요? 날씨를 미리 알려주는 그런 일을 하는 거죠. 예, 뭐 오늘은 남서풍이 어떻게 불고 그 다음에 위에서 뭐 찬 공기가 어떻고 저떻고 그래서 내일은 날씨가 따뜻하고 아니면 춥고 뭐 이렇게 하면서 예상을 해주죠. 예, 그 성경에도 보니까 오늘 읽었던 말씀 보니까 기상 예고해주는 말씀이 나옵니다. 자, 서쪽에서 구름이 일어나게 되면 사람들은 어떻게 날씨를 예상할 수 있냐면, 야, 곧 소나기가 오는가 보다. 그렇게 하면 아니나 다를까 뭐가 왔을까요? 소나기가 오는 것이죠. 남쪽에서 바람이 부는 거 보니까 내일은 날씨가 너무 덥겠구나 라고 예측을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남쪽에서 분 바람 때문에 날씨가 후덥지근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그때는 서쪽에 구름이 일어나면 소나기가 오겠구나, 남쪽에서 바람이 불면 날씨가 덥겠구나, 이런 것을 잘 하나 맞췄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구름이나 바람을 보고 날씨를 어떻게 이렇게 잘 맞추고 구별해낼 줄 아느냐. 참 똑똑하구나. 그런데 어떻게 이 시대는 구별할 줄 모르느냐. 예수님이 야단치듯이 세상을 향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날씨 이야기하면서 이런 이야기 하셨을까요? 사람들아, 너희들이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날씨나 이렇게 구름이나 바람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는 날씨를 구별해낼 줄 알면서 내가 하는 일을 보고 어떻게 내가 누구인지 잘 못 알아먹느냐. 예수님이 세상을 향하여 도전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사람들의 앞에서 어떤 일을 행하셨을까요? 이런 일을 행하셨어요. 어떤 한 청년이 죽었어요. 이 청년은 어머니한테 한 아들밖에 안 되는, 그러니까 이 어머니에게는 이 아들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이 아들이 그만 죽고 말았어요. 어머니 슬픔이 너무 컸죠. 근데 예수님이 가던 관을 붙잡고 청년아 일어나라 하니까 죽어있던 청년이 벌떡 일어나는 엄청난 일이 일어났어요. 이런 일을 보고 들었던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어느 날 귀가 멀어가지고 안 들리고, 귀가 멀어서 안 들리면 또 뭘 못하게 되죠?
귀가 안 들리면 말을 못하게 돼요. 안 들리니까 아무 말하고 가만히 있는 거죠. 그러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 귀가 멀어가지고 특별히 귀신 들려서 귀가 멀어서 안 들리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 귀신을 내쫓게 되었을 때 귀신이 나가고 이 사람의 귀가 확 뚫려가지고 사람들 이야기가 막 들리는 거예요. 그러한 일도 이 사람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보게 되었어요. 또 이런 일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어느 날 눈이 처음 태어날 때부터 눈이 안 보였는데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눈이 뜨여져서 정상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도 있게 되었어요. 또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앉은뱅이였어요. 앉은뱅이. 걸을 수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 무슨 이렇게 자리를 깔고 사람들에게 구걸을 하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예수님께서 이 앉은뱅이를 고치셔서 벌떡 일어나게 하셔서 이 자리도 들고 일어나고 정상적으로 건강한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수 있었던 거죠. 또 이 사람은 지금도 고치지 못하는 나병 환자죠. 한센스병. 예. 근데 예수님께서 이 사람도 고친 것이죠. 이런 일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엄청나게 많은 일들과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을 말씀하셨는데도 사람들은 야, 서쪽에서 구름이 일어나면 소나기가 오겠구나 이런 것을 맞추고, 남쪽에서 바람이 불면 아이고 내일 덥겠구나 이런 것은 다 맞추면서 예수님이 하는 일들을 또 예수님이 하는 말씀을 보고 들으면서도 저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분이구나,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구나 이런 것을 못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라고 세상을 향하여 야단치시면서 말씀하셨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보여주신 큰 사건들이 많았어요. 병도 고치고 귀신도 쫓아내고 눈먼 사람을 눈뜨게 해주고 귀먼 사람을 귀를 열어주시고 심지어 죽은 사람도 살려주시고 이런 엄청난 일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하신 가장 크고 위대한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사건. 그것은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친 사건보다 더 위대한 하나님의 큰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우리 대신 벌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것은 가장 큰 일이에요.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너희가 하늘과 땅에 일어나는 기상의 일은 분별하면서 어찌 나를 통하여 행하는 일을 보면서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느냐 하셨던 것처럼 지금 이제 우리에게 도전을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보여주신 우리를 향한 가장 큰 사랑의 사건, 그것은 바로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대신하여 내가 범한 죄의 형벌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그 일을 왜 믿지 아니하느냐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질문하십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가장 큰 사랑이요, 내 죄를 대신하여 벌 받으신 하나님의 큰 사랑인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모든 죄를 용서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